할 게 없으니 유사 저챗 게임을 해야겠구만. 와, 이거 만든 지 1년, 2년 돼간다 이제. 2021.12.28 하드코어. 탐험을 떠나보자. 이것이 진정한 메타버스가 아닌가. 메타버스란 무엇인가. 어우씨, 시작부터 정글이야? 아니 뭐 이런 곳에 시작을 하냐? 야, 뭐 시작부터 대나무냐? 내가 알기로 이거 아하하하, 이럴 줄 알았어 내가. 오. 아씨, 깜짝이야. 아. 씨. 엔더맨은 꼬라보면 안 되고. 엔더맨 쎄쎄쎄 해달라고요? 엔더맨이랑 친구 되는 방법이 있긴 해요. 엔더맨이랑 친구 되는 건 엔더맨 눈을 계속 바라봐주고 있으면 얘랑 친구가 될 수 있어요. 절 공격하지 않잖아요. 이 엔더맨은 착한 친구예요. 아, 좀 시끄럽긴 한데 좀 착한 친구예요. 아, 좀 조용히 해봐. 완전 착한 친구죠? 어. 이 엔더맨은 착한 친구예요. 오, 눈 덮인 산장에 산장은 없구나. 뭐야 저거? 왜 지 혼자 부서져? 일단 먹을 걸 챙기기 위해 춥지만 가서 연어들 사냥해줍니다. 아, 왜 이렇게 숨이 짧아? 빨리 깨! 빨리 가! 안 돼! 이렇게 죽을 순 없! 밥하고.
크루핑 뻥. 어쩔 TV, 내절 TV.
저쩔 TV.
개킹 맞죠?
야, 이 정도 처먹었으면 좀, 어?
지금 화났죠?
길들어져라.
안물TV.
야, 씨, 이 새끼 뭘 얼마나 처먹었고.
어디?
밥하고 일로와.
우짤레미, 저짤레미 죽이고 싶죠?
야이씨!
근데 못 죽이죠? 응, 못 죽이죠?
그렇지. 드디어 친해졌네.
뭘 야려.
오! 야, 얘 한 번에 되는데?
아, 근데 너무, 너무, 어이, 깜짝이야, 씨. 아니, 위험하게. 야! 앵무새가 죽었어. 어, 야! 야, 갑자기 내 앞으로 오면 어떡해! 아, 씨! 이제 한 대 더 맞으면 가는 거 아닌가? 우리 앵무새 잘 따라오고 있니? 내 어깨에 있구나. 아유, 착하다. 너 형처럼 벽에 껴서 죽지 말고, 알았지? 잠깐 몇 초 사이긴 했지만 그래도 걔가 너보다 먼저 길들여졌으니까 걔가 형이야. 알았지? 이상한 데 텔포 타서 그러지 말고. 아! 어? 아홀로톨? 얘들 되게 구하기 힘든 애들 아니에요? 빨리 납치해. 난 얘가 마음에 들어. 일로와. 아홀로톨 잡았다. 우파루파. 아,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? 내가 다이아를 캐서 남는 게 뭘까? 라는 생각이 갑자기 스쳐 지나가고 있어요. 이게 멀티플레이도 아닌 싱글플레이에서 이걸 해봤자 뭐 하는 거지? 이건 억까야! 빨리 깨져! 아, 여기가 어디지? 삼지창 생긴다. 저 삼지창 꽤 아픈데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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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지 마! 내가 미안해! 아, 원딜이다! 어, 삼지창, 어?
어? 이게 뜨네? <laughs> 이게 원트? 이것이 여러분 실력입니다. 아셨죠? 삼시창 얻기 힘들지만 이렇게 원투만에 뜬다. 테라코타 지형이네? 잠깐만, 테라코타 지형도 흔한 지형은 아닌데? 이 지형도 흔한 지형은 아니지 않아요? 나 이 지형 마인크래프트 하면서 처음 보는데? 마크 여기까지 합시다. <laughs>